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어제 LA에서의 이 시위 여러 곳에서 동시에 열렸는데 특히 한인타운 인근 부촌 이 행콕팍 지역에 에릭 가세티 LA 시장 관저 앞에서 벌어진 시위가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시장 관저 앞까지 나간 시위, 이제는 이 시위가 단순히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만이 아니라 LA 자체 문제들까지 대상으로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야말로 상징적인 모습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주영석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어제 에릭 가세티 LA 시장 관저 앞에서 벌어진 시위가 이 상징적인 것이다라는 그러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얘기하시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어제 그 행콕팍에서 벌어진 시위, 그 시위대들의 주장은 조지 플로이드 죽음에 대한 것이 아니라요.
네.
LA시와 관계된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사실 행콕팍이 시위 장소로 결정된 것이었어요.
네.
어제 오후에 이 행콕팍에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진다는 소식에 혹시 놀라신 한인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뭐 LA 한인타운 바로 옆이니까 뭐 사실상 한인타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행콕팍에서 시위가 벌어지니까 아 정말 이제 한인타운까지 오는 거 아니냐 생각할 텐데 사실은 행콕팍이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의 관저가 행콕팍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모인 거였고, 결국 이 시위대들의 목적은 시장 관저였습니다. 시장 관저가 있는 곳을 타겟으로 했던 건데 공교롭게도 그 시장 관저가 행콕팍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한인타운 옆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시위대가 몰린 것이었는데, 그럼 왜 LA 시장 관저가 목표였는가? 그건 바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였죠. LA 시장 관저 앞에서 시위를 하게 되면 모든 언론들이 왜 시장 관저 앞에서 하는지 그 이유를 살필 수밖에 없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저도 이 주류 언론들이 중계방송하는 거를 좀 지켜봤는데 역시 그랬습니다. 왜 시위대들이 에릭 가세티 시장 관저 앞에 왔을까? 그게 사실 가장 핵심 포인트거든요.
사실 완전한 주택가거든요, 거기가.
그렇죠. 그래서 모든 메이저 언론들이 그 이유를 설명했고, 제가 볼 때는 시위대들의 의도가 120% 성공했다.
네.
그래서 이 LA시의 문제, LAPD의 문제를 결국 주류 언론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보도하게 만드는데 성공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 어제 이 에릭 가세티 시장 관저 앞에서의 시위는 LAPD의 개혁을 촉구하고 LA시의 시정을 제대로 하라는 그런 시민들의 거센 목소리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제 시위는 정말 이 LA에서 벌어지는 이 시위가 단순히 조지 플로이드 죽음에 분노하고 죽음을 애도하는 그런 차원, 뭐 그건 밑바탕에 깔린 감정이겠지만 그걸 이제 뛰어넘어서 LA시의 여러 가지 problem, 문제들을 이제는 지적하고 나서는 정말 거대한 시민운동으로 가고 있는 그런 어떤 전환점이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행콕팍 시위대, 그리고 어제 LA 다운타운에서도 시위가 벌어졌어요. LA 다운타운의 시청 앞에서 시위가 벌어졌는데 거기는 뭐 앞서 보도해드린 대로 에릭 가세티 시장이 나와서 무릎 꿇고 뭐 같이 했다고 하는데 뭐 그런 정치적인 제스처는 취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LAPD에 대한 개혁과 LA시 예산을 제대로 사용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강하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LAPD에 대해 과도하게 책정된 예산을 삭감하고 대폭 축소하고 그 예산을 제대로 정말 그 예산이 필요한 그런 쪽으로 돌려라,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에릭 가세티 LA 시장에게도 어떻게 보면 시민들이 경고한 거죠. 어제는 경고한 겁니다. 시장이 이제 예산을 책정하는데 너무 많은 예산을 LAPD에 부과함으로써 시민들과의 약속을 하겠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선거운동할 때 굉장히 많은 공약들을 했는데 그런 공약들을 제대로 지킬 수 없을 정도로 LAPD에 많은 예산을 책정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LAPD의 이 예산을 삭감하고 그렇게 삭감함으로써 확보되는 예산을 복지라든가 주택이라든가 교육 등으로 이전해야 한다. 이제 그런 주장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마이클 무어 LAPD 국장은 즉각 경질해야 된다. 이 목소리. 그러니까 마이클 무어 같은 사람이 LAPD의 수장으로 있어가지고는 LAPD가 절대 달라질 수 없다. 마이클 무어 국장은 그야말로 구시대,
네.
지금 이렇게 전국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백인 경찰의 행태, 그런 것을 어떻게 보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인물은 더 이상 LAPD를 이끌어서는 안 된다. 달라져야 된다. 그래서 즉각적인 경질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어제가 저는 상당히 LA 시위에서는 하나의 전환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조지 플로이드 죽음에 대해서 분노하고 화내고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 그 시민들, LA 시민들의 목소리가 정말 구체화되기 시작했고요. LA시의 문제를 지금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LA 시위가 LAPD의 개혁을 촉구하는 그런 쪽으로 더 강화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어제 시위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에릭 가세티 LA 시장 관저 앞에서 시위가 일어난다 그래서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제 주위에 굉장히 많았는데 아, 거기 있었군요.
네, 네.
그거는 그만큼 LA에 현실적으로도 문제가 많다 이런 얘기랑 일맥상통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시에 뭐 문제가 많다는 거는 다들 아실 텐데요. LA에서도 사실 경찰이 항상 그 문제의 대상이었습니다. 뭐 LA가 워낙에 광활한 지역이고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고 또 다문화 지역인데다가 뭐 LAPD의 인력에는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뭐 온전히 LAPD만이 책임져야 되는 100% 책임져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어찌됐건 LAPD라는 조직이 상당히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이 최근 수년간 공식적으로 LA 그 PD 이 경찰관들에 의해 숨진 사람들 숫자가 뭐 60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아마 실제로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건 이 LA 지역에서도 LAPD가 지금 전국의 그 백인 경찰들의 어떤 행태, 그런 걸 비판하는 그런 목소리에 나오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되는 행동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 LA에서도 사실 그 많은 소수계들이 LAPD 행태에 대해서 불만 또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LAPD는 워낙에 거대한 조직, 또 방대한 인력, 뭐 범죄에 비하면 경찰 인력이 부족하다고는 하지만 어찌됐건 한 집단의 인력으로서는 굉장히 많은 인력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압도적인 예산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 지역에서는 막강한 파워를 과시하는 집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LA에 거주하는 시민들에게는 LAPD가 자신들을 지켜주는, 치안을 담당해주는 그런 어떤 민중의 지팡이, 경찰로서의 역할로 물론 기댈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굉장히 무서운 존재, 두려운 존재, 이렇게 다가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이번 시위를 통해서 LA 지역에서 지금 시위가 일주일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 시위를 통해서 LAPD는 다시 한번 이 거친 모습, 그 시위 현장에서, 물론 시위 현장에서 약탈도 일어나고 방화도 일어나고 파괴도 일어나고 그런 것들은 당연히 제재를 하고 뭐 체포하고 뭐 그래야 되겠지만 어찌됐건 그 평화로운 시위를 하는 다수의 시위대들을 향해서 LAPD가 보여준 모습은 상당히 공포스러웠고 거칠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약탈과 방화, 파괴를 가지고 마이클 무어 LAPD 국장은 시위대 전체를 싸잡아서 비난했어요. 좀 매도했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은 시민들의 공분의 대상이 됐습니다.
글쎄요. 그 국장이 좀 망언을 했어요.
예, 망언을 했어요.
네.
시위대가 예, 그 문제가 참 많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망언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위대 입장에서는 LAPD가 이런 그 경찰 문제 때문에 벌어지는 시위에 대해서조차도 이렇게 고압적인 자세, 강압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있고, 그런 이면에는 역시 마이클 무어 같은 사람이 그 헤드에 있다 보니까, 최고 수장직에 있다 보니까 이게 달라지지 않고 계속 이런 자세를 유지하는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어제를 계기로 해서 이 LA 시위대의 요구, 또 LA 시위대의 분위기가 LAPD를 바꿔야 된다. 특히 당장 할 수 있는 거, LAPD 수장을 쳐내야 된다. 이제 이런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좀 힘이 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제 사실 LA에서 시위가 벌어지는 처음으로 어제 열린 그 LA 경찰위원회 회의에서 마이클 무어 경찰 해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좀 나오기도 했어요.
네. 어제 좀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네, 네.
어제 그 LA 경찰위원회 회의가 이제 코로나19 확산 때문에 줌을 이용해서 원격 회의로 열렸고요. 또 전화를 이용해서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사람들이 모여서 한 건 아니고 각자 줌과 전화 등을 통해서 이어졌는데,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 이후에 처음 열린 LA 경찰위원회 회의였습니다.
그래서 어제 회의에 참 많은 관심이 모아졌는데 특히 LA 지역 시위를 지금 주도하고 또 후원하고 있는 Black Lives Matter BLM LA 지부는 어제 LA 경찰위원회 회의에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경찰위원회 회의가 열린다는 사실을 이제 SNS 등을 통해서 알렸고요. 경찰 개혁을 원하는 사람들은 참가해서 목소리를 내라. 이제 이렇게 격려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회의가 9시 반, 어제 아침 9시 30분에 시작이 됐는데 시작되자마자 불과 몇 분 만에 500명의 맥시멈 수용 인원을 넘어섰습니다. 정말 그 대단한 열기였고요. 어제 원격 회의에 참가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난 한 일주일 정도 LAPD가 시위에 대처하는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이 어제 참가했는데 LAPD의 이번 시위에 대처하는 모습에 대해서 대단히 잘못됐다. 이 분노를 감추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위대 전체를 사실상 폭도로 규정하는 듯한 행태, 또 함부로 최루탄이나 고무탄을 발사해가지고 사람들을 다치게 하는 그런 그 모습들, 이게 문제가 많다고 지적했고요. 실제로 뭐 SNS 보면 엄청나게 많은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뭐 어떤 여성이 보면 완전히 얼굴 이 눈 쪽에 직격으로 이 고무탄을 맞아가지고 깨지고 피를 철철 흘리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좀 걱정스러운 그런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실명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될 정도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 시위 현장에서 느낀 것은 이게 경찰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가 폭발해서 일어난 시위임에도 불구하고 LAPD는 이렇게 권위적이고 포괄적인 태도를 유지했다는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이 LAPD의 좀 문제가 좀 심각하지 않은가, 이런 걸 많은 사람들이 느낀 것 같고요. 특히 수장인 마이클 무어 LAPD 국장이 이 시위 현장에서 일어난 약탈과 파괴 등에 대해서 치안 책임자로서 우려를 나타내는 그런 정도 메시지는 제기할 수 있고, 또 약탈자라든가 파괴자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시위대 전체를 싸잡아서 조지 플로이드 죽음에는 시위대들의 잘못이 백인 경찰, 그 문제된 경찰만큼이나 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걸 다르게 해석하면 결국은 경찰 책임이 아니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말이었어요. 그게 경찰이 조지 플로이드를 그렇게 다리로 목을 눌러가지고 숨지게 했지만 결국 이 마이클 무어 LAPD 국장의 말은 경찰 책임이 아니다, 그런 뉘앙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 발언이었고, 그러니까 따라서 이 조지 플로이드 죽음을 보면서도 경찰은 잘못한 게 없다는 그런 어떤 인식이 밑바탕에 이제 깔렸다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이 마이클 무어 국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려를 하고 있고, 이런 사람이 LAPD의 국장으로 있어가지고는 정말 이건 문제가 심각하다. 언제 LA에서도 그런 제2의 조지 플로이드 같은 사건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 또 그렇게 되면 그걸 또 덮기 위해서 얼마나 또 LAPD가 정치적으로 나섰겠는가, 뭐 이런 생각들을 지금 하는 거죠. 그래서 어제 LA 경찰위원회 분위기는 LAPD에 대한 완전한 불신 그 자체였다고 할 수 있겠고요. 물론 뭐 어제 전화를 해오지 않은 사람들 중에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예, 지금 이 시위대 또 시위를 바라보는 그런 그 관점에서 볼 때 이 LAPD에 대한 어떤 시민들의 불만이 최근 들어서 상당히 고조되고 있다. 그거는 어느 정도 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시위대들이요, 이렇게까지 LAPD가 권위적일 수 있었던 거는 에릭 가세티 LA 시장의 예산이 문제다, 뭐 이런 부분도 지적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LA 시위대들은 그래서 행콕팍 에릭 가세티 LA 시장 관저로 몰려가서 LAPD 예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LAPD의 예산이 집중됐고 이것 때문에 LAPD가 LA에서도 가장 힘센 그런 집단이 될 수 있었다. 그래서 이것을 올바로 잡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실제로 LA의 그 예산 그래프를 보면 LA 예산의 대부분이 LAPD예요. LAPD에 집중돼 있고 다른 부분들은 LAPD 예산 그 그래프 막대기와 비교하면 거의 접근도 못할 정도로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올 회계연도 LAPD 예산은 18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게 굉장히 다른 예산과 비교하면 엄청난 예산이고요. 지난 1일 발표된 에릭 가세티 시장의 예산안을 보면 LAPD는 18억 달러인데 1억 2천만 달러가 더 늘어난 겁니다. 그 전 회계연도에 보면 1억 2천만 달러가 더 늘어났고요. 또 college degree가 있는 대학 졸업장이 있는 LAPD 경찰관들에게는 보너스로 4,100만 달러를, 그러니까 보너스를 주기 위해서 4,100만 달러를 또 더 확보하는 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APD에 대한 많은 예산이 집중이 되면서 주택이라든가 대중교통, 공원 등 일반 시민들을 위한 그런 예산은 이제 깎여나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LAPD의 예산이 집중 배정됨으로써 에릭 가세티 LA 시장은 자신의 주요 공약이었던 신규 주택 건설, 주택 문제 해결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신규 주택 건설이라든가 또 노숙자들을 위한 쉘터 건설, 그래서 거리에서 홈레스가 없어지도록 사라지도록 만들겠다 이런 공약들을 했는데 이 LAPD의 예산을 이렇게 집중해 버리니까 사실상 신규 주택 건설도 어려워지게 됐고 노숙자들을 위한 그 쉘터 건설도 힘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에릭 가세티 LA 시장도 좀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지금 마이클 무어 LAPD 국장을 감싸는 데만 좀 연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릭 가세티 LA 시장은 즉각 LAPD 예산을 삭감해라. 지금 그 에릭 가세티 시장이 발표한 이 18억 달러 예산은 말도 안 된다. 다른 예산과 비교해 볼 때 말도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그 예산을 대폭 삭감해서 주택 문제나 이런 공공복지에 배정해야 된다. 지금 이게 이렇게 경찰에게만 계속 이렇게 돈을 예산을 몰아줘야 할 때인가 뭐 이런 주장을 시위대 또 시민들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LAPD의 힘을 빼면서 사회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예산을 써야 된다. 계속 이렇게 LAPD에만 예산을 몰아주면 LAPD의 파워가 세지고 LAPD가 계속 시민들을, 사실 경찰이라는 것은 공복이다, 또 민중의 지팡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미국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시민들이 오히려 경찰을 보면서 좀 공포에 떠는 그런 상황을 미국에서는 참 많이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좀 주장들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뭐 댓글 올라오는 거 보면은 한 분은 그런 말씀도 하셨어요. 예산을 삭감하면은 경찰이 순찰을 줄이고 강도가 판을 치라는 것입니까?
네, 네, 그렇죠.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신 분도 계시고, 사실 뭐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 뭐 지금까지 저도 이렇게 쭉 지나와 보면은 LAPD 예산이 줄었을 때는 뭐 범죄가 늘어납니다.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있어요.
뭐 이런 얘기들도 사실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LAPD 예산이 대폭 삭감되면은 경찰력이 약화될 건 또 상황 사실이고, 그렇게 되면 또 치안이 불안해진 것이 아니냐 이런 이제 걱정들을 하게 되는데, 사실 뭐 지난번에 지난주인가요?
그렇죠. 네, 네,
지난주에 뭐 그 LAPD 예산을 자꾸 올리는 게 뭐 대학 졸업생들에게 돈을 얼마씩 더 주겠다, 뭐 이런 이제 엑스트라 페이가 자꾸 예산에 반영되다 보니까 이제 좀 예산이 너무 집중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조금 글쎄요, 뭐 어느 정도의 좀 이 뭐랄까 이 조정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은 좀 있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엑스트라 페이가 늘어나요. 네. 그러니까 LAPD 예산을 아예 한 푼도 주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과도하니까 이걸 좀 대폭 삭감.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얘기 듣기에는 연금이 그렇게 차지하는 포션이 많대요.
그렇죠. 네, 많아요. 연금 많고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college degree 같은 거 있으면은 그만큼 더 돈을 주고 보너스를 더 주고 하는데 이런 게 좀 과도하지 않은가.
연금. 네. 어허. 뭐 돈을 더 주게 되고 말이죠.
물론 그만큼 LAPD가 어려운 잡인 건 사실입니다. LA에 범죄도 많고 갱단도 많고 그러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목숨을 내놓고 일하는 그런 직종이고요. 당연히 그만큼 여러 가지 뭐 수당도 있어야 될 것이고 충분히 보상은 이루어져야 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런 부분은 너무 좀 과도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LAPD도 좀 스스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앞서 말씀하신 대로 뭐 이렇게 예산을 줄이면 경찰 숫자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되면 치안이 무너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사실 뭐 살인 정도, 살인이나 아니면 뭐 강도라든가 이런 심각한 범죄, 강력 범죄인 경우에는 그래도 LAPD 경찰들이 출동을 해서 일처리를 하는데 그런 정도 아닌 경우에는 뭐 일반 절도라든가 누가 뭐 아파트나 또는 주택에 침입해서 무언가를 훔쳐갔다거나 또는 배회하면서 우편물을 가져간다거나 그럴 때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laughs> 그럴 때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이 달려오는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거의 없죠.
거의 없을 겁니다.
<laughs> 네.
신고해도 알았다고 접수는 하지만 뭐 전화로 신고하거나 또는 찾아가서 신고하면 접수는 받지만 그거 가지고 경찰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경찰 인력이 있다고 해도 일상 현실에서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위급하다고 생각할 때 그런 어떤 이 서비스를 받는 경우는 대단히 드물지 않은가. 많은 불만들이 있어요. 그래서 강력범죄가 물론 중요하고 여기에 분명하게 경찰이 대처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너무 강력범죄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강력범죄 이외의 범죄에 대해서는 사실상 사각지대 같이 무방비처럼 버려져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그런 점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뭐 경찰의 어떤 도움을 즉각적으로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서로가 알아서 지키는 좀 그런 상황이 되고 있어요. 사실 오늘도 좀 보도를 해드렸지만 지금 LA 시위가 이렇게 커지니까 LA 한인사회에서도 스스로 지킨다는 뭐 이런 <laughs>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 이게 법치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예, 뭐 스스로 뭐 총으로 무장할 건지 모르겠지만 뭐 사실 그렇게 개인이, 그것 개인 아닙니까? 일반 개인이 각자 어떤 무장을 해가지고 자기 집이나 가게를 지킨다? 이거는 사실 법치국가에서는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에요. 그럼 무법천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경찰이 제대로 치안을 지켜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경찰이 효율적으로 제대로 치안을 담당하고 일을 할 수 있는 좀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려면 깎을 수 있는 예산을 깎고 그리고 이 LAPD에 대한 그런 그 개혁을 해야 된다. 지금의 LAPD 모습은 지나치게 방만하고 거대하고 뭔가 이 일반 시민들이 원하는 그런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이상한 모습의 경찰이 돼 있지 않은가, 그런 지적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주거지에 업소에 뭐 감시 카메라 설치하고 사설 경비원 고용해서 관리하는 이런 모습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경찰력의 도움을 받지 못하니까. 따라서 이번 기회에 이 경찰에 대한 그 문제 제기가 이렇게 강력히 대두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느 정도 좀 LAPD에 대한 개혁도 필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물론 일부에서 걱정하시듯이 너무 예산을 또 깎았을 때 나올 수 있는 부작용, 뭐 그런 건 또 그것대로 대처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 이제 LA 시위는 앞으로 LAPD 개혁에 집중할 가능성이 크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뭐 조지 플로이드에 대한 뭐 이 분노라든가 이런 건 기본적으로 깔고 가겠지만 LA에서 벌어지는 이 시위는 결국 LAPD 개혁에 더 포커스가 맞춰질 그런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위에 참가한 사람들이 지금 SNS에 올리는 글들을 보면 아, 이번에 시위에 자기가 처음으로 갔는데 처음으로 갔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시위 현장에서 경찰들과 맞닥뜨리니까 정말 위압감을 느끼고 정말 무섭다. 물론 시위 현장에서 시위대들을 상대해야 되니까 경찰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은 있겠지만, 그러나 이 시위에 참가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분명히 평화적으로 했고 아무 무기도 없고 그저 구호를 외치고 주장하고 그럴 뿐인데도 불구하고 경찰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상당히 무서웠고 거기다가 뭐 고무탄을 쏘고 이런 것. 그래서 이 시민들을 존중하는 모습을 느끼기 어려웠다. 이게 그 시위에 참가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장하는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LAPD에 대한 문제의 의식을 더 갖게 만든 그런 그 시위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시위에 참가한 사람들일수록 더 LAPD 개혁을 지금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개혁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한 좀 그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단기간 내에 해결할 수 있는 또 상징적인 마이클 무어 국장 해임, 이 문제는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고요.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마이클 무어 LAPD 국장 해임은 핫 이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마이클 무어의 그 발언이 이틀 전에 발언이 사실은 기폭제가 됐어요.
네. 제가 봐도 굉장히 문제가 심한 거예요.
특히 좀 심각했어요.
그거는 굉장히 심각했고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네, 그런 약탈이라든가 방화나 파괴, 이걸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런 현상이 나오자 그걸 가지고 전체 시위대를 싸잡아 매도하는, 이거는 적어도 LAPD 국장이 공식 석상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발언은 분명히 아니었고요.
맞습니다.
그 발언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책임을 져야 되지 않는가. 에릭 가세티 LA 시장 아마 고민이 깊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이고, 그래도 4.19 폭동 때 LAPD 국장보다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당시에는 정말 너무나 무능해서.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